안녕하세요. 매일정쌤의 정쌤입니다. 자, 오늘도 문제를 한번 풀고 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지! 정지! 자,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뭐죠? 접속사 보기에 하나라도 있으면 동사 개수 먼저 센다. 자, is란 동사 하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leave란 동사 두 개 있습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찾아봤더니 접속사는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당연 B번을 정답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가짜 주어 it이 떴고요. 저 뒤에 있는 to lock 자체가 바로 진짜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것이 책임, 책무입니다. 뭐 하는 게, 자, 마지막으로 그 가게를 떠나는, 나가는 그런 사람 누구든지, 자, 그 문을 잠그는 게 책임이야, 책무야. 알겠죠? 정답은 그래서 B번 정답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의 그 whoever 자체는요, 전치사 뒷자리에 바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절 접속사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은 B번입니다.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안녕하세요.